이상원 가이드 도와주세요. 자, 2026년 병오년 방향을 이제 어디로 다시 잡아야 할지 고민되셨죠? 자, 이럴 때 답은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제대로 된 나침반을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수익으로 향하는 확실한 좌표 저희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이상원 가이드, 오늘은 어디부터 한번 배워볼까요?
자, 투자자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거 그거부터 해야겠죠.
네. <laughs>
뭘까요? 주식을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 사실 25년도 화면을 좀 같이 보면서 아까 우리가 봤던 차트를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거 굉장히 많이 올랐다라고 이제 표현을 했잖아요. 자, 근데 이 많이 오른 거에서 추가적 상승을 보이느냐 아니면 조정을 보이느냐인데 전반적으로 지금의 증시 분위기와 그리고 이번 달에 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을 또 고려를 한다면 자, 쉽게 꺾이지는 않겠다. 그 정도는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때 우리가 또 이 좋은 분위기를 같이 누려야 여기에 대한 수익도 또 챙겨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우리가 수익을 놓치게 된다면 나중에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지금 이번 달에 있는 이벤트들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자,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오늘 뭐 AI에 대한 교육도 했고 로봇에 대한 교육도 했지만 그래서 막상 우리가 뭘 봐야 돼요? 라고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예를 들어서 주식을 어떻게 선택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테마를 보면 되는지 거기에 대한 순차적으로 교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투자를 앞두고 기업을 분석하는 거, 재료를 분석하는 거, 그리고 뭐 차트를 분석하는 거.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어려워하시잖아요. 근데 이 세 가지를 어려워하는데 웃긴 건 이 세 가지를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까 우리가 로봇주는 같이 보물지도를 여러분께 살짝 공개를 해드렸잖아요.
네.
근데 AI에 대한 보물지도는 공개를 해드리지 않았어요. 왜? 지금부터 함께 할 거니까요. 자, AI라는 업종을 가지고 우리가 이 업종에 투자를 좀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이런 순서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 이거는 일단 먼저 얘기를 드릴 게 우리가 그동안 여러분들이 오마이 주식에서 저와 함께 보물지도를 공략했다면 이 황금선과 이정표를 따라서 얼마만큼의 상승을 보일 수가 있는지 예시예요. 자, 11월 21일에 드렸던 파이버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황금선 따라서 올바르게 올라왔던 종목이에요. 이제부터 우리 같이 공부해서 수익도 챙겨봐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자, 이때 당시에 주식은 7,000원 아래였습니다. 근데 최근까지 고점이 어디까지 올라갔었냐? 11,700원대까지 올라갔어요. 대략 70%에서 80%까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뭐 빨리 보는 방법도 있지만 천천히 가도 많이 볼 수 있는 방법, 그게 바로 황금선과 이정표를 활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금의 시점에서는 이 황금선을 따라서 높게 올라갔다. 그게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종목, 현대약품이라는 종목입니다. 흔히 말해서 탈모 관련되어 있는 종목인데, 자, 탈모약품을 만드는 기업으로서 자, 지금까지의 주가 주식 차트를 봐봐요. 자, 황금선 밑에서 움직임을 보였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던 구간은 이때입니다. 이때.
자, 이때부터 이제 이정표에 따라서 황금선에 올라탄 종목이에요 라고 하면서 이때 여러분들께 방송에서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때부터 황금선에서 잘 버텨주는 이 종목 결국 어떻게 됐어요? 자, 9,500원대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4,000원대, 4,300원대에 우리가 함께 공부를 했었는데 100%가 넘게 올라갔다는 거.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같이 공부할 이 AI에 대한 보물지도도 이런 상승을 갈 수 있을지 함께 같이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가장 대표적으로 AI에 대한 업종을 택했어요. 그러면 무슨 종목을 선택해야 될까요? 라고 본다면 사실 우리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많이 얘기하잖아요. 자, 근데 오늘은 많이 올라가지 않았어도 그래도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저점에서 잡아서 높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아볼 거예요. 자, 기본적 분석, 자, 회사 가치를 보는 겁니다. 크게 보면은 이 우리가 특정 기업을 찾을 때 이 기업을 두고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성장도 가능해 보이고 내가 수익을 꾸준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종목을 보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문제가 없는 회사 가치가 좋은 기업을 택하는 것이 바로 기본적 분석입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를 보면 여기에 대한 기본적 분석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뭐 기업에 대한 분석도 있고 그 기업이 속해져 있는 산업에 대한 분석도 있고요. 자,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 기업에 대한 투자를 하기에 앞서서 지금 전체적으로 투자를 해도 되는 분위기인가 환경인가 그걸 보는 것은 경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업과 산업 경제를 골고루 보는 것을 우리가 기본적 분석이라고 얘기를 해요. 조금 더 쉽게 풀어드리자면 숫자와 글자를 보는 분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기업에 대한 재무제표가 어떻고 그리고 금리나 환율은 지금 어떻고 그리고 산업은 무슨 사이클에 있고 그런 것들을 보는 게 바로 기본적 분석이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분석해야 되는 것은 결국엔 우리가 기업을 분석하더라도 내가 지금 살 이 주식이 저점인지 고점인지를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주식 초보자분들은 그걸 몰라요. 대표적으로 이제 삼성전자를 잠깐 얘기를 드리자면 지금도 삼성전자가 오늘도 신고가를 만들어내면서 아, 지금이라도 사야 돼, 사야 돼. 그게 이제 사실 나중에 돌아가게 됐을 때는 추가적 상승이 나오면 다행이지만 조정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아, 실망해요.
무섭죠.
네.
실망보다는 무서워요. 아, 얘가 어디까지 떨어지지?
네. 네.
자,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살 이 주식이 현재 위에 있는지 아니면 아래에서 안전하게 들어가도 되는지 그런 것들을 분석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최종적으로 이 주식을 매수하겠다라고 결정짓는 것은 바로 이 기술적 분석, 주가 차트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차트를 보면 머리부터 아파요. 왜요?
<laughs>
머리부터 아프시지 않나요?
저도 머리부터 아파요, 사실.
그쵸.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다 차트만 보면은 일단 머리부터 감쌉니다.
네.
머리부터 감싸는데 왜 어렵냐? 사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분석해야 되는 차트의 내용은 딱 세 가지만 보면 되거든요. 자, 이동평균선, 자, 이동평균선이 있고요. 그리고 빨간색, 파란색, 이걸 이제 초보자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막대기라고 부르더라고요. 이 막대기가 사실 맞긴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좀 스마트해지기 위해서는 캔들이라고 부릅니다. 캔들. 자, 빨간색은 양봉, 파란색은 음봉. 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금 차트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상승에 대한 하락에 대한 전체적인 신뢰도를 보여주는 것은 거래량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차트를 보면서 특징 딱 두 가지만 있다 그랬잖아요. 황금선과 이정표만 있다 그랬어요. 이 두 가지를 볼 수 있는 게 결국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두 가지의 지표가 만들어지더라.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교육을 다 해드리게 되면은 제가 한 시간을 더 교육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소통창구에 오시게 된다면 제가 이 교육 자료와 함께 여러분들께 교육을 시켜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기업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뭘 봐야 되는지 두 가지의 크게 분석하는 방법을 또 알아봤어요. 그럼 이제부터 목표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AI에 대한 투자를 한다고 했어요. 자, AI는 이제 막 산업이 개발이 되고 상용화가 조금씩 되고 있는 단계잖아요. 아직까지는 산업에 대한 사이클이 크게 두드러지지는 않았지만 인프라적인 측면에서는 호황기를 누리고 있다라고 봐도 사실 과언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AI 충분히 산업적인 부분에서는 투자해도 괜찮겠구나. 자, 그럼 이제 뭘 봐야 돼요? 우리가 산업 봤으면 경제를 봐야 되죠. 경제, 뭐 금리 굉장히 좋아요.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계속 내려가고 있는 금리 인하 사이클이 지금 오고 있어요. 자, 두 번째, 환율입니다. 환율 같은 경우는 계속 오르내림을 보이고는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하락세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환율에 대한 부담은 없다. 자, 마지막으로 경기. 전체적으로 둔화에서 회복으로 넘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의 시점에서는 투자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더라. 자, 그리고 우리가 산업 봤죠? 경제 봤어요. 그럼 나머지 뭐 봐야 돼요? 기업을 봐야겠죠. 자, 이제 기업 분석을 들어갈 겁니다. 근데 기업에도 우리가 AI 업종이라고는 했지만 그 안에 세분화 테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물류업 아니면 서비스업, 제조로봇 굉장히 다양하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자, 이제부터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크게 보면 AI와 로봇을 나눈다고 봤을 때 이 AI에서는 뭐 AI 챗봇도 있고 의료 AI도 있고 뭐 아까 우리가 봤던 광 네트워크도 있고요. 데이터 센터도 있어요. 자, 로봇에서는 감속기, 모터, 휴머노이드라는 재료가 있듯이 우리가 오늘 AI에서는 광 네트워크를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광 네트워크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선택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차트는 어떠한 형태가 있는 게 좋겠죠? 자, 우리가 아까부터 봤던 거, 높은 수익을 기록하기 위해서는 황금선 밑에서 움직이고 있다가 이제 막 황금선에 올라탄 종목들을 공략해야 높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차트를 찾아보기 전에 이제 기본적 분석입니다. 기본적 분석은 우리가 산업 봤고 경제 봤어요. 이제 나머지 뭐가 있을까요? 기업, 재무가 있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재무를 보는데 사실 제일 어려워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왜? 봐야 될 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에요. 근데 딱 대표적으로 4개만 보면 됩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부채 비율과 자본 유보율이 있어요. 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는 딱 이거 4개만 보면 됩니다. 여기서 봐야 되는 핵심 분석은 무슨 내용이냐면 계속 성장이 가능한 것이냐, 혹은 이 기업을 투자를 해도 망하지 않을 기업이냐, 그 두 가지를 보는 것이 바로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자본 유보율과 부채 비율입니다. 자, 이런 분석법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교육을 시켜드릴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소통 창구에 오셔서 제가 오늘 선택한 두 번째 보물지도에 대한 힌트까지도 꼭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앞서 첫 번째 종목 보물지도를 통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한번 배워봤죠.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안전한 투자의 대가다운 안목으로 두 번째 종목 보물지도를 기분 좋게 챙겨드립니다. 단순한 기업 아니겠고요. 나침반 기법으로 고른 특별히 엄선한 종목이 되겠는데요. 이 종목 보물지도만 손에 가지고 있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또 제대로 된 매수의 기회도 잡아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주식 투자가 어렵다면 오늘만큼은 저희 이상원 가이드와 함께 매수의 기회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소통 창구 통해서 들어오시면 보물지도 제공해 드리니까요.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려 볼까요? 화면 아래쪽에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전화 가지고 계시죠? 일단 휴대전화를 얼른 꺼내주세요. 그리고 휴대전화 카메라를 켜주시고요. 여기 화면에 보이는 QR코드 부분에 스캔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소통방 참여하시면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혜택 알려드리죠. 먼저 첫 번째입니다. 저희가 온라인 방송 진행해 드릴 거고요. 투자자에게 필요한 정확한 시장 브리핑부터 투자 여행의 안전지대를 꼼꼼하게 잡아드립니다. 두 번째 만나볼게요. 자, 나침반 기법 잘 배우셨죠? 황금선과 이정표를 설정하는 게 나침반 기법의 핵심입니다. 투자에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직접 자세한 설정 방법 HTS 알려드리겠고요. 세 번째 만나볼게요. 자, 기업에 대한 분석 진행해 드립니다. 혼자서 선정하기 너무너무 어려우셨다면 기업 분석 특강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저희 오늘 시간이 타이트해서요. 투어 마무리 브리핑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도 않습니다. 또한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투자자의 몫인 만큼 그 결과는 투자자 본인에게 귀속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을까요? 저희 오마이주식과 함께라면 여행도 걱정 없겠죠? 저희 오마이주식은 매일 오후 1시 40분 그리고 매일 밤 12시에도 재방송으로 투어 가능하니까요. 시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OBS 경인TV도 꼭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